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preset torque driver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 어, 토크렌치 종류 네 가지 중에 고정식에 해당되는 preset torque driver는 어, 드라이버, 그러니까 즉 스크류 또는 뭐 드라이버를 사용하는 어, 곳에 사용을 합니다. 정, 적정한 값으로 드라이버로 뭐 조여줄 때 사용하는 거거든요. 제, 어, 고정식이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는데 사실 그 항공기의 스크류는 생각보다 많죠. 생각보다 많고요. 네, 요거 사용하는 방법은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듯이 영 점 확인을 하셔야 돼요. 제일 처음에 봐야 되는 게 어, calibration date, 보정일자 보시고, 네, 지금 이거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상태로는 사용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영 점 조절이 안 됐거든요. 그쵸? 영 점 조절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돼요. 네, 그럼 다시 제가 영 점 조절을 맞추고 영 점 조절이 되, 되어 있었다고 가정하고요. 자, 영 점 조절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최소값과 영을 일치시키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제, 어, 여기 요 스크류를, 요 스크류를, 어, 이십, 이십 파운드? 이십 인치 파운드로 한번 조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하단에 삼십과 오십 사이에 스무 칸이 있고요. 그죠? 그 아래는 십이라고 알 수 있는데 지금 십은 보입니다. 십이 지난 십. 그래서 이십 인치 파운드가 돼요. 제가, 어, preset torque driver는 항상 뭐가 있어야 되냐고 했, 했냐면 비트 홀더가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비트 중에 하나 알맞은 것을 찾아서 장착을 하고 작업을 해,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야 하나의 완성, 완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얘를 이십 인치 파운드로 조일 거예요. 자, 이십 인치 파운드가 되면 네, 지금과 같이 어떻게 해요? 헛돌게 됩니다. 네, 더 돌아가지 않고 이십 인치 파운드가 되는 순간 얘가 헛돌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가장 정확하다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런데 큰 힘을 내, 내면서 조이지는 못하죠. 사람 힘의 한계도 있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만약에 사람 힘을 안 댈 경우는 이 뒤에 네, 또 이렇게 보조로 뭐 이렇게 라쳇이나 핸들을 꽂을, 꽂을 수 있도록 네, 되어 있습니다.
네. 되셨죠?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사용하고 나서는 항상 비트는 원래 있던 자리에 꽂아 주셔야 돼요. 왜요? 비트가 작으니까 네, 에프오디가 될 확률이 굉장히 크고, 비트 홀더 뭐 제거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항상 얘는 어떻게 해야 된다? 영 점 조절을 해 놓으셔야 된다. 네, 명심하십시오. 고정식의 경우에는 영 점 조절이 필수입니다. 되셨나요? 자, 이렇게 토크렌치 네 가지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네요. 네, 다음 영상들은 또 기초 실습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